안녕하세요. 어울림수영 멀리입니다. 오늘은 짱쌤의 시범과 함께 기초 스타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지게 물 위로 다이빙하는 모습은 모든 수영인들의 로망일 텐데요. 기초 동작이 탄탄해야 이런 멋진 스타트도 나올 수 있으니 저희와 함께 기초부터 다져보시길 바랍니다. 기초 스타트란 유선형 자세를 미리 취한 후 그랩 스타트를 하는 동작으로 초보자들이 안전하게 스타트를 배울 수 있는 동작입니다. 우리는 이 연습을 통해서 스타트의 방향을 조절하는 법과 다리로 밀고 나가는 느낌을 익혀서 상급 스타트를 배우기 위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단계로 천천히 안전하게 연습을 해볼 건데요. 첫 번째 연습은 유선형 자세로 벽 밀고 나아가기입니다. 이 동작은 스타트에서 얻은 속도를 앞으로 쭉 이어가기 위한 연습으로 스타트의 방향이 아래쪽으로 향하여 바닥에 부딪힐 위험을 방지하기 위함도 있습니다. 유선형 자세란 내 몸의 저항을 최대한 줄여 앞으로 나아가는 자세로 양손을 포개어 양팔을 뒤통수 뒤에 위치시켜 주시고 손끝, 뒤통수, 어깨, 등, 엉덩이, 발끝까지 내 몸의 뒷부분으로 일자 라인을 만들어준 자세입니다. 물속에서 이 자세를 취한 후 양발을 밀어 내 손끝이 통과한 한 점을 어깨를 지나 발끝까지 쭉 통과한다는 생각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물속에서 앞으로 나아가는 동작에 어느 정도 익숙해지셨다면 이제 물 밖에서 무릎 펴 들어가기 동작으로 두 번째 연습인 입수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준비 자세는 기초 스타트 자세와 유사한데 다리의 넓이는 만약 점프를 했을 때 가장 강한 점프력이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자연스럽게 벌려주시고 발이 미끄러져 다치는 일이 없도록 발가락으로 데크를 꽉 감싸줍니다. 상체는 유선형 자세를 만들고 배를 접어 손끝이 수면 쪽을 향하게 해줍니다. 처음 연습하시는 경우라면 안전을 위해 항상 지도자 또는 보조자와 함께 연습하시길 바라고, 보조자는 수행자의 손을 받쳐 적합한 입수각으로 입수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때 입수가 끝날 때까지 무릎이 쫙 펴져 있는지 체크해줍니다. 이렇게 보조자가 손을 받쳐 입수각만 만들어 주어도 수행자는 안전하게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수행자는 준비 자세에서 무릎을 편 채로 수면 쪽으로 무게중심을 이동하여 손끝부터 차례로 입수하고 첫 단계에서 연습했던 것처럼 방향을 앞으로 쭉 잡아줍니다.
안전에 지장이 없을 만큼 익숙해졌을 때 스스로 반복 연습을 해주겠습니다. 입수까지 익숙해졌다면 이제 세 번째 연습 동작인 제자리 점프를 해보겠습니다. 점프 스타트를 하기 위한 점프 연습인데 저희는 스타트 때에 손을 받치고 제자리 점프 연습을 해보았습니다. 킥판을 쌓아서 연습해도 되고 주변에 허벅지에서 배꼽 높이 정도의 흔들리지 않는 물체가 있다면 손을 얹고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스타트는 내 몸을 수면에 던지는 것이 아니라 수면 쪽으로 방향을 잡고 있는 상체를 다리로 밀어내는 동작입니다. 이 연습을 통해서 다리로 지면을 쭉 밀어주는 느낌을 충분히 익혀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기초 스타트의 마지막 연습인 점프 스타트를 해보겠습니다. 무릎 펴 들어가기에서 연습한 준비 자세를 취해주시고 무릎을 살짝만 구부릴게요. 엉덩이를 항상 높은 포지션으로 유지하고 무게중심이 앞이나 뒤로 빠지지 않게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자세는 스타트 시에 적합한 입수각을 만들고 빠른 반응 속도를 만들기 위함입니다. 초보자분들은 안전을 위해 항상 보조자가 있을 때 연습을 해주시고 이 단계에서도 보조자는 수행자의 손을 받쳐 적합한 입수각을 만들어주고 수행자가 다리를 미는 점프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수행자는 상체의 유선형 자세가 수영장 바닥 쪽이 아닌 앞쪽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방향을 잡아주시고 다리를 힘껏 밀어줍니다. 다리를 밀어낸 후 손끝이 들어간 한 점에 어깨, 등, 엉덩이, 발끝이 순서대로 들어가는 느낌이 들도록 연습해 주겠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스타트 동작이 끝날 때까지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쭉 인지하고 있도록 하시고 고개를 들면 배치기가 되거나 저항으로 물안경이 벗겨질 수 있으니 입수될 때의 시선은 발끝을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스스로 스타트 연습을 할 때에는 내가 원하는 스타트의 방향을 인지하고 몸이 알맞게 잡고 있는지, 준비 자세가 내가 안정적으로 빠르게 바닥을 밀고 나갈 수 있는 자세인지, 내가 낼 수 있는 점프력을 충분히 이용하고 있는지 체크하면서 연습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영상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고 항상 안전에 유의하면서 즐겁게 연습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편에서는 스타팅 블록에서 뛰는 그랩 스타트까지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